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오늘은 아무 영상이나 허락 없이 막 퍼와서 내 영상에 썼을 때 출처를 표기를 하는 것만으로 어, 과연 저작권 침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되는지 안 되는지 아무 영상이나 일단 저도 한번 퍼와 보겠습니다. 누구를 퍼올지는 일단 Launcelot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선택지는 딱 두 개입니다. 내일 만나기로 한 민호타우루스님과 김스카이님 중에 누구를 고를지 한번 Launcelot의 선택에 맡겨보겠습니다. 여기 두 가지의 간식이 있는데 Launcelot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과연 누구를 선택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Launcelot, 민호타우루스고 김스카이야. 자, 선택해. 오, Launcelot이 민호타우루스님을 골랐습니다.
으아아 고자새끼.
그러면 이제 민호타우루스님의 영상을 아무렇게나 막 퍼와보겠습니다. 자, 티비에 출연을 하신 민호타우루스님입니다. 무려 왕좌의 게임 시즌 세븐을 홍보하고 계시네요. 이분 영상의 특징은 하도 꿀보이스라서 계속 보고 있다 보면 아주 그냥 심장까지 녹아버리는 그런 효과를 가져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민호타우루스님에게 사전 허락을 구하지 않고 단지 출처만 표기해서 이렇게 제 영상 속에 넣게 됐는데요. 이러면 과연 문제가 안 생길까요? 제가 이렇게 영상에 삽입한 것만 봐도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지만 아무런 문제도 안 생깁니다. 저는 단지 출처만을 표기한 게 아니라 저작권법상의 공정한 이용에 합치되게 사용을 해서입니다. 제 전체 영상 총 길이의 아주 일부분만을 차지하게 영상을 첨부했을 뿐만 아니라 이 영상에 대해서 민호타우루스님에 대해서 어떠한 평가를 내리면서 그리고 이 가져오는 행위 자체가 저작권법상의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설명하는 이 영상의 주제와도 맞기 때문입니다. 저작권법상의 인용에 해당되는 아주 공정한 이용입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민호타우루스님이 아, 이거 뭐 내 영상 맘대로 가져가 막 이러면서 저한테 영상을 지우라고 이렇게 요구를 해도 어 저는 지금 저작권법 매우 준수해가지고 영상을 쓰는데요. 아, 뭐 기분 나쁘면 소송 걸어보시든가 제가 이기겠지만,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가 출처를 표기했을 뿐 제 영상 전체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민호타우루스님의 영상만 나오면서 마지막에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시고 고소하세요, 뭐 이딴 식으로 해서 영상을 끝냈으면 이거는 아무리 제가 출처를 표기했다고 하더라도 저작권법상의 공정한 이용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민호님이 지우라고 하면 지워야 됩니다. 제가 아무리 법알못 가이드라도 당연히 고소하면 저 손해배상 해줘야 돼요. 결국 출처를 표기하는 것만으로는 저작권법상에서 말하는 이 공정한 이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가 공정한 이용인지, 뭐가 저작권법상에서 말하는 인용인지 알고 싶으시다면 제가 만들어 놓은 유튜브 저작권 영상편을 보시면 해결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출처라도 표기하면 그나마 유튜브에서는 양반입니다. 만약에 원 저작권자가 해당 영상을 보고 이거 뭐야 고소할 거야 뭐 이렇게 나오시면 아 제가 뭐 나쁜 의도는 없었고요. 아 그러니까 출처도 달아놨잖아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뭐 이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원 저작권자의 기분을 살짝 풀어줄 수는 있겠죠. 이 기분 풀어주는 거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저작권법은 친고죄가 기본이기 때문에 이 원 저작권자가 문제를 제기하지 않으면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그럼 기분이 풀려진 원 저작권자는 고소를 안 하던가 신고를 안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아무 문제 없는 겁니다. 가장 최악의 경우는 이 출처조차 밝히지 않고 남의 영상 막 쓰는 경우입니다. 이 영상에서 가져오고 저 영상에서 가져오고 막 대충 막 짜깁기 막 붙여가지고 그냥 통째로 만든 다음에 업로드 딱 시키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뭐 이러면 이거 누가 만든 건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니 왜 남이 만든 거 갖고 돈을 버는 거예요 도대체? 이런 거 무슨 뭐 유튜브로 돈 벌기, 뭐 저작권 피하기 꿀팁 막 이런 강좌들이 넘쳐나가지고 아주 이런 거 요즘 많이 생기고 있어요. 물론 예전부터도 많았긴 하지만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거 다 저작권법 위반이에요. 벗어날 수 없어요. 계속 유튜브에 살아서 돌아다니는 그런 영상들, 이거 그냥 운이 좋은 겁니다. 언젠가 다 사라질 영상들이에요. 원 저작권자가 신고를 그냥 단지 안 했을 뿐입니다. 이런 채널들 중에 많은 수가 전문 업자들이 운영을 하는 그런 채널인데요. 이분들은 자기들이 저작권법 위반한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채널이 날아간다고 이 사람들은 별로 걱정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시 만들면 되니까요. 어차피 구독자와 관계없이 조회수 많이 나오는 그런 영상들만 사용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분들은 전문 업자인 거고 이걸 보고 와, 조회수 진짜 많이 나온다, 나도 저런 거나 해볼까 해서 많은 분들이 시작하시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분들은 자기들이 저작권법을 위반하는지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갖고 돈을 벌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이렇게 하는 거 아무 문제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수 있습니다. 아니요, 많아요. 그런데 이분들이 몰랐다는 걸 핑계로 저작권법을 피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분들 채널 사라질 수도 있어요. 진정으로 유튜브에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나만의 채널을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다 저작권법 위반이에요. 채널 날아가면 얼마나 아쉬워요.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막 영상들을 아무 데서나 막 갖고 와서 자기의 돈 버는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때문에 저는 이 Launcelot의 아주 그냥 귀염 터지는 그런 심장 폭행 동영상들을 유튜브에 못 올리고 있습니다. 아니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Facebook, Instagram, 뭐 어디 개카페 이런 데 못 올리고 있어요. 막 올렸다가는 어디 이름도 모르는 동물 채널들에 막 Launcelot 영상이 막 퍼져나가서 거기다가 뭐 개고기 드립치는 이런 악플들에 시달릴 생각을 하니까 하, 가슴이 아파가지고 영상을 못 풀겠습니다. 물론 이 Launcelot 군의 이 완벽한 보호장치를 만든다면 아마 올리겠죠. 오늘은 이렇게 출처를 밝히는 것만으로는 저작권법상의 문제를 전부 다 해결할 수 없다는 그런 주제의 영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시고 고소는 오늘은 할 게 없네요. 왜냐하면 저작권법의 기본은 친고죄이기 때문에 아무나 그냥 막 고소할 수 없습니다. 고소권을 가진 사람만이 고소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다음 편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이 법알못 가이드는 무조건 다음 주에도 꼭 올라오니까 다음 편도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